그럼 이제 장기물과 단기물이 갖는 의미에 대해서 1분 경제에서 알아보자. 채권에서 말하는 단기물, 장기물이란 지금으로부터 만기일이 언제 오는지로 채권을 구분하는 거야. 보통 1년 이내를 단기채, 1년에서 5년을 중기채, 그 이상은 장기채로 구분하지. 2편에서 채권의 가격은 미래에 대한 예상으로 움직인다고 했잖아. 이를 이해하기 쉽게 지금의 우리의 경기가 좋지 않다고 가정해보자. 경기가 좋지 않으면 정부는 경기 부양책을 펼칠 거야. 대체로 금리를 낮추거나 채권을 사들여서 유동성을 늘리지. 이것 역시 지난번에 설명했지? 만기에 가까울수록 위험도가 작다고. 한국은행은 지금 당장 시장에 현금을 공급하기 위해 산 채권이기 때문에 문제가 해결되고 나면 빨리 돈을 회수하는 게 좋잖아. 그럼 그때 채권을 다시 팔기보다는 만기가 도래에 상환하는 편이 더 자연스럽겠지? 이런 이유로 단기물을 사들이게 되고 거기에 금리 인하까지 진행되면 단기채 가격이 오르게 돼. 그리고 경기 부양이 되고 나면 정부가 다시 회수할 것이 예상되잖아. 그래서 장기적으로는 오히려 금리가 다시 상승할 것을 예상하고 장기물 가격은 오히려 하락하게 되지. 하지만 어디까지나 경기가 부양될 것이라는 전제하에서 가능한 이야기지. 오히려 그렇게 해도 경기가 나아질 것 같지 않다면 지속적인 경기 부양을 위해 금리는 오히려 더 하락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이는 장기채 가격의 가파른 상승을 가져오지. 결국 장기채가 단기채보다 가격이 높아지는 순간이 오게 되고 이를 역전금리 현상이라고 불러. 그래서 역전금리 현상이 보이면 장기적 침체가 예상된다고 하는 거지. 자세한 내용은 댓글 링크를 참고해줘. 1분 경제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안녕!